여러분, 월드컵 브라질전 보셨나요? 진짜 브라질 너무 잘해서 할 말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우리나라 선수들도 정말 잘 싸웠습니다. 뭐 세계 1위한테 졌으니까 우리 세계 2위. 비록 대한민국 브라질에게 흔들렸지만 며칠 전 브라질을 뒤흔든 한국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박해수 배우입니다. 지난 2년 가장 바빴던 배우를 뽑자면 박해수 배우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 야차, 종이의집공동경제구역, 수리남 등에 출연하여 탄탄한 연기력을 보여주며 넷플릭스 공무원이라는 수식어까지 붙었습니다. 저희 세계인의 눈에서도 박해수 배우의 명장면들을 다루기도 했는데요. 이틀 전 남미 최대 콘텐츠 축제인 CCXP에 박해수 배우가 초대되었습니다. 박해수 배우를 보러 온 브라질 팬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한국어로 쓴 플랜카드를 들고 온 브라질 팬들도 있었습니다.
모든 게임을 좋아하는데 사실 그 오징어 게임 마지막 게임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한국에서는 굉장히 전통적으로 많이 했던 게임이에요. 글쎄요, 한국에서 인센티브나 정부에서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한국에 있는 아티스트들이 그리고 창작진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작품을 만드는 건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데 경기는 경기대로 최선을 다해서 강자가 이기겠죠.
Ah, fofinho, pai.
Achei que deu um passo para trás.
<laughs>
해수는 다정한 남자로 포털의 규모와 우리가 한국 드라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충격을 받았어.
나는 한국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 일명 박해수와 함께한 이 사진을 결코 잊을 수 없을 거야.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징어 게임, 수리남, 종이의집 공동경제구역의 메가스타 박해수 배우의 도착으로 인한 상파울로에 미쳐버린 관객들.
박해수 배우에 대한 브라질 팬들의 SNS 글들이 실시간으로 올라올 정도였는데요. 박해수 배우는 곧 개봉하는 종이의집공동경제구역 홍보도 잊지 않았습니다.
이 종이의 집은 스페인 원작을 한국적인 정서로 가지고 오면서 조금 더 한국적인 상황과 정서로 들어와서 그것을 기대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12월 9일 종이의집공동경제구역 시즌2가 개봉합니다. 시즌1은 넷플릭스 공식 공개 첫 주 비영어권 TV쇼 부분에서 세계 1위를 차지했지만 호불호가 크게 갈렸습니다. 연출과 연기력에 대한 비판보다는 종이의 집 원작과 스토리 전개가 똑같아서 실망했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시즌2 캐릭터 서울의 출연은 해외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원작에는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이죠. 실망한 해외 시청자들도 있는 반면에 종이의 집 한국 버전을 재밌게 본 해외 팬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한국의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이 너무 기대된다는 반응들도 많습니다. 저도 종이의 집을 재밌게 봤기 때문에 원작에 없는 한국 오리지널 새로운 캐릭터 서울이 너무 궁금합니다. 곧 넷플릭스에서 개봉하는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 구역을 고화질로 보고 싶은데 요금 17,000원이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4,840원으로 볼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세계인의 눈도 2개월째 잘 사용하고 있는 겜스고 OTT 계정 공유 쉐어 서비스인데요. 요금 4,840원, 커피 한 잔값만 내면 고화질로 그리고 안정적으로 모든 넷플릭스 콘텐츠 시청이 가능합니다. 할인 코드를 등록하면 추가 5% 할인까지 받을 수 있고 카카오톡, 구글, 페이스북으로 간편 로그인이 되니까 회원가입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즘 OTT 플랫폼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저것 다 보려면 너무 비싸고 그러니까 최대한 아낄 수 있는 돈은 아끼고 손해 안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겜스고 사용 방법부터 추가 할인까지 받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겜스고 가입 절차와 할인코드 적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증번호를 받을 수 있도록 올바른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인증번호 보내기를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됩니다. 확인을 누르시고 이메일을 확인하게 되면 겜스고에서 보내준 인증코드가 보일 겁니다. 이 인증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회원 신청 없이 즉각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로그인을 완료하셨다면 원하시는 상품을 선택하여 바로 구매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프로모션 코드 입력하기란을 클릭하시고 세계인의 눈에서 제공하는 알파벳 GRW 숫자 2 알파벳 T의 코드를 완성하여 적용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결제하기를 누르신 후 본인이 편한 방법을 선택하여 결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